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업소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자업자득의 업득입니다. 추첨 결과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이라 해서 하얀 소를 뜻한다고 하는데요. 새해에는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그 누구보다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셨고 저도 많이 기다렸던 십이월 삼십일일 구독자 이벤트 추첨 결과를 발표하는 날인데요. 추첨 과정은 유튜브 댓글 남겨주신 분 사백팔십사 명, 그리고 네이버 메일 보내주신 분 스물두 명, 제 지인 열 명을 포함해서 총 오백십육 명 중에 열 분을 랜덤으로 추첨했습니다. 제 지인을 비롯해서 많은 구독자 여러분께서 당첨되지는 못하셨겠지만 구독자 천 명이 머지않았고 제 채널 천 명이 달성이 되었을 때 더 큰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행복하자고 하는 취지였으니까 당첨되신 분들 축하해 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추첨 결과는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드렸고요. 당첨되신 여러분들한테 이메일로 제가 개개인으로 발송해드렸으니까 받으실 주소, 성함, 그리고 연락처 일월 십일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십일까지 답변을 못 해주시면은 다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이 영상을 찍고 추첨을 하고 올리면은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출근하기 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추첨을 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할 시간이 조금 빠듯할 것 같아서 오늘 처음으로 자막 없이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정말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번에는 더 신박하고 재미있는 직업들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업, 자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출근 시간 늦었다.